Some warriors, they ain't called gunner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자, 간다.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재장전 중. 재장전 10초 남았습니다.
Put on my strap, put on the beat, put on the map, put on my team, take out every motherfucker in between. Know what I mean? Better my steps, better my aim, better my rap, better my nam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Killing rappers on my hang 'em by their chains for the fame. Never thought I would and now I'm running this. You don't want a problem, ain't no motherfucking front of this. I've been in the jungle with the truth, trying to get it what it does. Battling and I ain't never lose. We some motherfucking warrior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각폭 연습했다고. 안녕하세요, 오게티요. 오늘 가져온 영상은 아이스박스에서 브림스톤으로 A 설때, B 설때 위폭하는 걸 가져왔거든요. 바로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로 A 설대 지역이고요. A 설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가장 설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니면 여기 주변에다 설을 많이 하는데 여기다가 위폭하는 걸 한번 알아보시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할 거거든요. 컨베이어 벨트 여기 이쪽 들어오는 길목 있잖아요. 여기서 위폭을 할 거예요. 여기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오시게 되면 일단 여기를 맞춰주세요. 일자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포인트에 숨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한 이쯤에다 쏘시면 되거든요. 한번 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위폭이 되니까요. 아니시면 여기다 설할 경우에는 저희가 스파이크 설할 때 롱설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되거든요. 여기다 설할 경우에는요. 보시면 여기서 우리 편 스나가 쏘기가 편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위폭하는 걸 한번 알아보시게요. 얘도 똑같아요. 똑같이 잡으시고, 똑같이 잡으시고, 똑같이 거기서 좀 이쯤에다 포인트 잡으시고 쏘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할 수 있고요. 아니시면 잘 쏘시는 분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니까요. 연습방에서 오셔가지고 여기도 던지시고 여기 던지시고 항상 연습하세요. 연습하시고 자신만의 포인트 찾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2층 여기다가 위폭하는 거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의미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알아보시게요. 거기 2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란색 네모칸 보이세요? 여기 네모칸 하나 보이잖아요. 여기 라인 보이실 거예요. 얘를 안 보이게 하시고 에임은 여기다 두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있으니까요. 여기 라인에 맞춰서 그냥 쏘시면 되거든요. 뭐 어디 포인트 잡으실 필요 없으시 여기 한 이쯤에다가 쏘시면 되세요. 쏘시면 저런 식으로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보실 때 여기 안 보이게, 선이 안 보이게 하시고 에임은 여기다가 이쯤 여기 있잖아요. 이쯤 반경에다 두시면 무조건 다 들어가거든요. 다 들어가니까요. 연습방에서 연습하셔서 쏘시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비설대 지역으로 이동해 볼게요. 비설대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다 가장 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빨리 설하고 싶어서 여기다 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몸을 숨기고 여기 위폭한 걸 한번 알아보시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비은신처 여기 쪽 여기서 위폭을 할 거거든요. 여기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오시게 되면 이게 박스가 보일 거예요. 여기를 일직선을 맞춰주세요. 맞춰주시고 M은 보이세요? 이거 하얀 거 묻은 거 여기 포인트 삼으면 돼요. 포인트 삼으시고 그래서 M은 이 정도 딱 두시면 되거든요. 쏴볼게요. 똑, 똑, 똑 이런 식으로 이 주변에 터지니까요. 계산 잘 하셔가지고 위폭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다음에는 여기 2층이거든요. 2층 위폭하는 거 한번 알아보시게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아까쯤에 여기 일자를 맞추셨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여기 붙으세요. 이번엔 여기가 2층 올리는 거거든요. 여기하고 여기서 한 이쯤 에다 쏘시면 되거든요. 한번 쏴볼게요. 위에서 한번 떨어지고 튕기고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요. 그냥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써먹으실 분 써먹으셔도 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다도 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 위폭한 걸 한번 알아보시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붙으세요. 붙으셔서 여기 포인트 삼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에임 두시면 되세요. 이런 말고요. 이런 식으로 우측 끝에 거를 이런 식으로 잡으시고 쏘시면 되거든요. 한번 쏴볼게요. 쏘시면 여기 한번 튕기고 이런 식으로 여기 터지거든요. 터지니까요. 날아가는 거 터진 거 계산하셔서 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이번엔 여기다 위폭한 거 한번 알아보실 거거든요. 이동 한번 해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붙으세요. 붙으셔가지고 여기 주황색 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에 여기다 쏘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터지니까요. 이 위폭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먹기 전에 쏘는 걸 추천드려요. 전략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된단 말이겠죠. 아마도 쓰셔도 되고요, 안 쓰셔도 되고요. 하여튼 이런 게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상 아이스박스에서 브림스톤으로 위폭하는 걸 알아보셨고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